네, 안녕하세요. 미라클코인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월 21일 화요일 오후 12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두말하지 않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월 18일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체인링크 18% 수익, 그리고 오후 2시경 주말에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주피터인데요. 단 6시간 만에 40% 이상 대폭등하며 엄청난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이어서 오늘 오전 10시경 1차 목표가 도달했던 체인링크 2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25% 수익까지 확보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틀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더라도 최소 60% 이상의 수익은 가볍게 챙겨가셨던 겁니다. 주말 동안 저를 믿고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 외에도 정보방에서 이렇게 급등 악등 코인들의 타점과 근거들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런 조건이나 뭐 비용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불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익 단 한 개도 놓치지 말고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폴카닷 가지고 왔습니다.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 쏠 코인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폴카닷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폴카닷의 경우 11월 중순경 수개월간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200일 장기 이평선의 돌파가 나와주었는데요. 그러면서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보이시죠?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아주 강력한 저항이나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장기 이평선 돌파가 나온 시점에 막대한 양봉 거래량까지 동반되며 이쪽 9,200원 매물대 저항을 넘어 단숨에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시원하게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비록 15,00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쭉 하락했지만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9,200원 매물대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만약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왔다면 영상에서는 다루지 못했겠지만 이 해당 매물대의 지지가 더욱더 견고하게 다져지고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추가로 매물대 바로 아래쪽에는 200일 장기 이평선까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해당 부근에서 지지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 또한 남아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있는 거래량도 한번 볼텐데요. 15,000원 매물대까지 상승할 때 발생한 양봉 거래량은 매우 많은 반면에 조정이 나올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세력들의 개미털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만약 세력들이 먼저 물량을 다 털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시장을 빠져나갔다면 매도 거래량이 월등하게 더 많이 축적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도 축적된 양봉 거래량에 비해 매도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이 고래와 세력들의 물량이 충분히 남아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폴카닷은 주봉에서의 60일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일봉상 매물대에서의 지지, 그리고 주봉에서의 이 60일선 지지까지 미루어 보아 현재 자리에서 아래쪽으로의 방향보다는 위쪽으로의 방향으로 올라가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폴카닷의 경우 현재 매물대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11,700원까지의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고요.
이전에 쌓인 막대한 거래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바로 여기 다음 주요 매물대와 이전 돌파 테스트에서 저항을 맞았던 주봉상 201선 부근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이밍인 겁니다. 자, 이렇게 대폭등을 앞둔 코인의 실시간 매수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어마어마한 폭등 잠재력이 있는 이 코인의 정확한 대응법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100% 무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실시간 타점이나 다양한 정보들 가볍게 구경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 장담컨대 설날 보너스 정도는 가볍게 챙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폴카닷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